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두 손 예쁘게 모으고 기도로 예배를 시작합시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주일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신 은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의 마음을 주세요. 예수님처럼 남을 돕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시길 믿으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 따라쟁이 이 땅 친구들 안녕! 우리 선생님과 같이 내 하나님은 힘있고 능이 있어 같이 찬양해볼까요? Are you ready? 아멘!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What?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What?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우리 같이 예수님은 나의 왕 찬양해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친구들아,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Bye.
예땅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
안녕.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모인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양돌이도 사랑하고 축복해요.
네.
양돌이 괜찮나요?
무서워요.
와, 오, 선생님도 무서웠어요. 오, 이렇게 어려움이 우리에게 막 몰려올 때 하나님께서는 이 방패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막아주시고 지켜주세요.
네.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엘리사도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대요.
네.
어떤 내용인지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보아요.
네.
그럼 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6장 17절 말씀이에요.
말씀.
우리 친구들 따라해보세요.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양돌이도 영어로 해볼까요?
2 Kings 6:17. The Lord opened the servant's eyes, and he looked and saw the hill full of horses and chariots of fire all around Elisha.
잘했어요, 양돌이. 그럼 귀 쫑긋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그럼 말씀 속으로 출발!
시리아의 아람 왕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과 전쟁 중이었어요. 아람 군대가 공격을 계획할 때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상 군대가 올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람 군대는 한 번도 승리하지 못했어요. 어떻게 매번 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사에게 아람 군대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엘리사는 이스라엘 왕에게 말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상 준비할 수 있었지요. 아람 왕은 하나님께서 어디나 계시고 무엇이든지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몰랐어요. 아람 왕은 매우 화가 났어요. 누가 우리의 비밀 계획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알려주는 거야? 왕이시여, 우리의 군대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엘리사라는 하나님의 사람이 그런 것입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의 비밀 계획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있는 곳으로 가라. 많은 군사와 말과 수레로 둘러싸서 엘리사가 도망치지 못하게 하라. 엘리사를 잡아서 당장 데려오너라. 다음날 아침 엘리사의 하인 게하시는 밖에 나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엘리사님, 어떻게 하면 좋죠? 큰 군대가 도시를 둘러쌌어요. 보세요. 직접 한번 내다보세요. 우린 이제 잡혔다고요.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에겐 저들보다 더 큰 군대가 있다.
더 큰 군대라고요? 하인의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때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하인의 눈을 열어주셨어요. 이것 좀 보세요. 아람 군대가 아닌 다른 군대, 하나님의 군대 불말과 불수레가 우리를 다 둘러싸고 있어요. 엘리사는 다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들이 앞을 보지 못하게 해 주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갑자기 캄캄한 밤이 되었나? 아람 군인들은 앞이 보이지 않아 너무 놀랐어요. 싸움도 하지 않고 이스라엘에게 잡혔거든요. 아람 왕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보고 다시는 이스라엘에 쳐들어오지 못했어요. 언제 어디서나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네.
양돌이, 엘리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네. Syrian's armies surround Elisha and his servant to capture them.
어머나, 무서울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무서워하는 엘리사의 종에게 어떻게 하셨지요?
The Lord opened the servant's eyes, and he looked and saw the hills full of horses and chariot of fire all around Elisha.
맞아요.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항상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세요. 왜 그런지 아나요, 양돌이?
우리를 사랑해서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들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드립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씩씩하게 건강하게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만나요.
안녕! 예땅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예꿈책의 마지막 페이지 12번째 이야기 엘리사와 군대. 엘리사의 종의 눈엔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엘리사의 종의 눈을 번쩍 열어주셨더니 엘리사를 지켜주시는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해주셨어요. 우리 같이 말씀 생각하면서 예쁘게 색칠해 보세요.
자, 완성되었죠? 우리 친구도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색칠해 보세요. 그럼 안녕!